사월 사일 금요일, 평화의 마을을 아시나요? 요한복음 십이 장 십이 절로 십육 절 말씀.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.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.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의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. 보라, 너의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. 제자들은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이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임이 생각났더라. 큐티. 하나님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? 말씀을 통해 하나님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찾아봅시다. 예수님은 평화의 왕이십니다. 생각해보기. 세상의 왕들은 자기 백성 앞을 지나갈 때 어떻게 지나갈까요? 멋진 백마를 타고 위풍당당하게 지나갈 것입니다. 그런데 예수님은 어린 나귀를 타셨습니다. 이것은 세상의 왕과 비교됩니다. 세상의 왕은 사람들을 억압하고 착취합니다. 어떻게든 자신을 높이려고 합니다. 그러나 예수님은 평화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. 샬롬, 예루살렘의 이름처럼 말입니다. 오늘의 기도. 예수님, 가장 높으신 예수님께서 가장 낮은 모습으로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예수님처럼 낮은 마음으로 겸손한 하루를 살게 하옵소서. 아멘. 오늘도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합시다.